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1200m 마지막 경주 8경주 곧 출발합니다. 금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8경주 1200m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6번 지존보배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9번 미래제왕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2번 태왕건, 3번 선봉대, 외곽쪽으로는 10번 삼다열풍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싸움은 6번 지존보배와 9번 미래제왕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치면서 앞서 나가고 있고 뒤쪽에서는 2번 태왕건, 3번 선봉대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과 9번 2마신가량 뒤쪽에서는 2번과 3번이 3, 4, 2, 3, 선두 싸움 6번, 9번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뒤쪽 2마신에서 3마신가량 뒤쪽에서는 2번 태양건과 3번 선봉대가 3, 4, 2, 3, 그 뒤쪽으로 1번 달의 전사, 10번 3다열풍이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4번 힘찬 세상이 따라붙고 있고 후미 쪽에서 7번, 8번, 5번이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3코너 들어섰습니다. 6번과 9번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2번과 3번은 3, 4, 2, 3, 여전히 1번과 10번이 5, 6위권 변함없습니다. 6번 지존보배와 9번 미래제왕이 초반, 중반, 종반까지도 계속 앞서고 있고 3번 선봉대가 이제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과 9번 뒤쪽에 있는 3번까지 서서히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뒤쪽에서는 4번 힘찬 세상과 10번 3다열풍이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 2번 태양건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6번 지존보배와 9번 미래제왕 선두 싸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2번 태양건, 3번 선봉대가 따라붙습니다. 3번 선봉대 역주가 돋보기 시작합니다. 오늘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9번 미래제왕입니다. 바깥쪽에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 3번 선봉대 치고 나오고 있고 6번 지존보배도 따라붙습니다. 9번 미래제왕이 앞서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서는 5번 1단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3번, 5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오늘 3연승에 도전했던 9번 미래제왕이었습니다. 초반부터 선두를 6번과 같이 이끌었고 막판에 3번 선봉대의 도전을 받았습니다만 선두 놓치지 않으면서 끌고 갔고 외곽쪽으로 치고 났던 5번 1단고의 막판 역주가 아주 돋보였습니다. 9번과 3번 선두 싸움, 그리고 5번과 6번은 근소한 3, 4, 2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골인했던 race였습니다.